40페이지 필수예제 2번. 다음 식에 대한 등식에서 k값에 상관없이 성립하기 위해서 x가 y값을 정해봐라. 이 문제를 풀기 전에 너희들이 좀 알아야 될 부분은 ax 플러스 b가 0이라고 나왔을 때 x가 x값에 상관없이 좌변과 우변이 성립하려면 예를 들어서 x가 1억이 되든 10억이 되든 100만 분의 1이 되든 좌변과 우변이 성립하려면 a 값은 0이 되면 되고 b는 0이 되면 돼. 아, 선생님 당연한 걸 왜 얘기를 하시나요? 당연한데 여기서 말하는 a와 b가 이렇게 하나만 단항식으로 나오면 당연한 건데 이 a와 b가 만약에 다항식의 형태로 주어지게 되면 못 풀잖아. 물론 잘 안 되는 친구도 있고 잘 되는 친구도 있겠지만 그래서 k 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다라는 얘기는 k에 대해서 너희들이 정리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를 해주려고 하는 거야. 봐봐, 여기서도 x 값에 상관없이 좌변과 우변이 성립하려면 a가 0, b가 0이니까 이 x에 대해서 정리를 했잖아. 그래서 k 값에 상관없이 성립하려면 k에 대해서 묶어줘야 된다고. 그래서 먼저 얘를 정리를 해주면 2kx-x 플러스 ky 플러스 y 마이너스 k 마이너스 7은 0. 이런 꼴로 바꿔주자 이거지. 그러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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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주면 k로 묶어주면 2x 플러스 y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플러스 y 마이너스 7은 0. 선생님 눈에는 똑같이 보이거든? 뭐가? 얘랑 얘가 똑같이 보이거든? 여기서는 요 안에 있는 놈이 a고 k가 x의 형태가 되겠지. 왜? k 값에 상관없이 라는 얘기잖아. 요 위에서는 내가 뭐라 그랬어? x 값에 상관없이 라고 얘기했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말하는 2x 플러스 y 마이너스 1은 요 위에서 선생님이 예를 들었던 여기에 a가 되는 거고 이 x가 여기서 k가 되는 거지. 또 b가 뭐가 돼? 마이너스 x 플러스 y 마이너스 7이 되니까 결론은 무슨 얘기냐? 이것을 너희들이 독해가 되느냐 이 얘기지. 이게 이제 끝났으면 그 다음부터는 산수야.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연립방정식 문제로 이제 전락하는 거지. 풀자. 그럼 얘가 0, 얘가 0이 되면 k는 10억이 되든 100만 분의 1이 되든 상관이 없어. 그래서 2x 플러스 y는 1이라는 식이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7이 나오지. 얘가 0 돼야 되니까 위식 아래식 빼주자. 빼주니까 3x는 마이너스 6, x는 마이너스 2, x가 마이너스 2가 나오니까 y는 뭐가 나오니? 5가 나오겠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 y는 그건 마이너스 1, 5 맞지? 어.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된 거야. 이제 필수예제 3번 가보자. 모든 실수 x, y에 대해서 또 이와 같이 식에 나와 있어. 네, 그랬을 때 a값, b값 구해봐라. 모든 실수 x, y에 대해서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x값, y값이 1000억이 되든 1억이 되든 상관없이 돼야 된다는 얘기는 x로 묶고 y로 묶고 그 앞에 있는 놈을 계수 취급해서 그 앞에 있는 놈이 0이 되게끔 만들어 봐라. 그런 얘기야, 사실은. 얘를 정리해보자. ax 마이너스 2ay 플러스 3by 마이너스 bx 플러스 2x 마이너스 3y는 0. 그래서 한 놈을 어떻게 x로 묶어주고 한 놈을 y로 묶어줘서 그 앞에 있는 놈의 계수를 0으로 만들어라. 그래서 x로 묶어주면 a-b 플러스 2x 플러스 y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3b 마이너스 3 이게 0 이렇게 되면 되겠네. 그랬을 때 x값, y값 모든 x에 대하여 라는 얘기는 뭐야? x가 y값이 무슨 값이 되든 상관없다 그 얘기지. 역시 이것도 연립방정식 문제네. A-b는 마이너스 2고 얘는 마이너스 2a 플러스 3b는 3이 되겠다. 요 위에 있는 식을 두 배를 해주면 2a 마이너스 2b는 마이너스 4고 밑에 있는 식은 마이너스 2a 플러스 3b는 3이 돼서 위식 아래식 더해주니까 b는 마이너스 1이 되고 b가 마이너스 1이니까 a는 마이너스 3이 되겠네. A는 마이너스 3. 맞지? 그래서 a값 b값 구하는 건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 b는 마이너스 1이 정답이 되겠다.